사마타, 예, 위빠사나, 뭐 자애 명상 중심으로 이제 말씀을 드릴 텐데, 사실 저 제 개인적으로는 사마타, 위빠사나라는 말이 맨 처음에 접했을 때는 어려웠어요. 그래서 왜 굳이 저 단어를 쓸까? 그냥 다, 그냥 우리가 쉽게 얘기하는 집중 명상, 통찰 명상 이렇게 얘기하면 되지 왜 일반 사람들은 알기 어려운 저런 단어를 쓰지? 라고 해서 가급적이면 저도 안 쓰려고 해요. 그런데 우리 영성 코칭 같이 계신 분들은 어, 적어도 누군가가 사마타 위빠사나를 얘기했을 때 아, 저게 저런 개념이지 라는 정도는 이해하고 계시면 명상을 공부하실 때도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제가 섞어서 오늘 발표 드릴 때는 섞어서 좀 말씀을 드릴 거니까요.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목차는 오늘 제가 말씀드린 이제 사마타, 위빠사나, 자애 명상 먼저 좀 개념적으로 설명을 좀 드릴 거고요. 그리고 오늘의 이제 핵심이었던 알아차림에 대해서도 조금 더 한 번 더 짚어보고, 그 앞서서 보았던 명상과 알아차림을 바탕으로 해서 어, 코칭에 어떤 식으로 알아차림을, 코칭에 어떤 식으로 presence를 볼 수, 바라볼 수 있는지 말씀을 드릴 거고요. 어, 이어서는 제가 어, 위빠사나 명상센터에 가서 그 수행했었던 내용 잠깐 소개 말씀드리면서 어, 나중에 이제 수행의 기회를 어, 살펴보고 계실 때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요. 이 위빠사나 자체를 만병통치약으로 얘기하는 사람들도 있고, 또는 단순히 그냥 자기개발로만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는데, 그거에 대한 다른 시선이 있습니다. 어, 그래서 그 다른 시선에 대해서도 같이 공유드리면서 무조건 뭐 명상이 무조건 좋다, 아, 이게 아니라 다른 관점에서도 살펴볼 수 있도록 그렇게 기회를 좀 마련했습니다. 어, 먼저 경고 <laughs> 말씀드리면 오늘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어, 교수님이 저, 저한테 매번 그 명상 전문가라고 말씀하실 때마다 제가 굉장히 어, 오글오글거리고 이렇게 막 부끄러운데요. 저도 그냥 수행하는 사람이고 조금 더 관심이 있어서 책도 좀 더 보고 인터넷 서칭을 좀 해봤어요. 특히나 이번 교수님 말씀 때문에 많이 찾아봤는데 아까 교수님 말씀하셨던 것처럼 명상을 정의하는 것, 마음 챙김을 정의하는 것 다 달라요. 그래서 저도 야, 이게 정말 정립이 안 돼 있구나라는 거를 이번에 아, 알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해한 수준으로 정리를 드리는 거고 어, 깊은 공부는 다 같이 필요하다는 거 사전에 먼저 말씀을 드립니다. 어, 여기 책, 그 사피엔스, 호모데우스, 뭐 이십일 세기를 위한 스물한 가지 제언을 쓴 사람 유발 하라리라는 그 유대인입니다. 이스라엘 사람이에요. 캐나다에서 이제 교수를 하고 있는 분이신데, 어, 이분이 쓴 사피엔스를, 저 사피엔스하고 스물한 가지 제언을 읽었는데 저는 읽으면서 감동해서 감탄을 했어요. 야, 사람이 어떻게 이런 것들을 속속들이 공부를 다 해서 쓸 수가 있지? 라고 해서 인류를 이해할 수 있는, 저의 어떤 기원을 이해할 수 있는 책이 저는 사피엔스였거든요. 이 유발 하라리가 우리나라에 와서 어, 인터뷰를 한 동영상이 하나 있습니다.
I personally, I practice two hours uh, every day, and my yearly vacation is to go to a long retreat. Uh, last year I went to a forty-five days meditation retreat, and this year I want to go to a sixty days uh, meditation retreat, um, which really is for me very crucial to keep my mental balance.
이 유발 하라리가 말한 고엔카의 위빠사나 센터를 제가 이제 다녀온 곳이었거든요. 예, 그래서 이분이 이 스물한 가지를 위한 이십일 세기를 위한 스물한 가지 제안을 쓰면서 그 내용이 보면은 뭐 전쟁, 뭐 인류의 문제들에서 막 이슈를 얘기합니다. 근데 맨 마지막에 뭘 얘기하느냐? 이러한 인류의 문제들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명상을 해야 됩니다라고 결론을 내요. 이분이. 이분이 그 위빠사나 명상의 선생님이기도 합니다. 이십 년간 수행을 했고요. 어, 그래서 되게 흥미롭게 저희가 그 책을 읽었던 기억이 납니다. 그렇게 어, 이 인류를 구할 수 있는 명상이 어떤 것인지에 대해서 조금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어, 주로 말씀드릴 책은 이 김정호 교수님의 책, 그 시겔의 책, 그리고 너의 내면을 검색하라라고 해서 구글 엔지니어인 차드몽탄이 쓴 책이 있어요. 그래서 위빠사나의 마음챙김 명상을 기반으로 한 명상 프로그램을 만든 책이거든요. 어, 그 부분을 가지고 말씀을 드릴게요. 제가 명상을 이렇게 공부하다 보니까 이건 제 생각이에요. 제 생각인데 맞는지 모르겠어요. 근데 맞을 것 같아요. 명상을 공부하다 보고 명상을 접하다 보면 아, 명상이 세 가지 요소로 되어 있구나, 세 가지 구조로 되어 있구나를 항상 이렇게 공통적으로 찾게 되더라고요. 예를 들어서 지금 우리가 오늘 공부한 김정호 교수님 책, 시겔 책, 차드몽탄 책을 가지고 제가 설명을 한번 해볼게요. 어, 이 세 가지 중에 첫 번째는 호흡 명상, 아, 집중 명상 뭐 이렇게 얘기하죠. 예, 이 있고요. 두 번째 통찰 명상이 있어요. 어, 그리고 세 번째는 자애 명상이 있습니다. 그런데 자세히 보면 일 번, 이 번, 삼 번 요 순서로 항상 그 수행을 하게 되면 진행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 집중 명상, 통찰 명상, 자애 명상 요 순서대로 배우는 거구나 라고 저는 현재 이해를 하고 있고요. 그래서 김정호 교수님 책 보면 첫 번째 명상 면에서 보면 쉰다, 명상이라고 얘기하죠. 그리고 거기서 호흡 명상, 집중 명상을 얘기를 하세요. 그리고 시겔의 책 알아차림도 보면 첫 번째가 집중된 주의력이에요. 그 주의력을 먼저 기르는 집중 명상을 하죠. 차드몽탄의 너의 내면을 검색하라 책을 봐도 첫 번째가 주의력 훈련이에요. 그래서 맨 처음에 다 집중 명상으로 시작을 합니다. 그 두 번째 통찰 명상에서 보면은 김정호 교수님은 마음 챙김이라고 했고 두 번째를, 그죠? 그리고 본다, 관, 그거를 얘기하셨고, 시겔에서 보면 두 번째가 열린 알아차림이에요.
열린 알아차림. 이게 위빠사나와 연결되는 통찰 명상이죠. 그리고 차드몽탄도 세 번째에서는 자기 이해와 자기 통제라고 해서 어, 자기를 이해하는, 메타인지적으로 자기를 이해할 수 있고 어, 자극과 반응 사이에서 선택할 수 있는 자기 통제, 어, 그리고 통찰 명상을 또 얘기를 해요. 그리고 맨 마지막에 또 자애 명상을 다 얘기합니다. 그래서 김정현 교수님은 긍정적 심리를 얘기하시면서 거기서 이제 뭐 감사나 자비나 같은 걸 말씀하시고, 시겔도 친절한 의도라고 해서 이 자애 명상에 해당되는 부분을 얘기하고 있고, 차드몽탄도 자애 명상 쪽에서 똑같이 유용한 그 정신 습관이라는 의미로서 어, 자애 자비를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세 가지로 이렇게 되어 있는데, 첫 번째 것이 아까 말씀 집중 명상이 사마타 명상이 되고요. 두 번째 그 통찰 명상이 위빠사나, 세 번째 자애 명상, 자비 명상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또 하나씩 이제 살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들 많이들 얘기하시더라고요. 어, 새가 날기 위해서는 날개와 몸통이 필요하듯이 집중 명상과 통찰 명상이 양쪽 날개를 구성하고 어, 중간에 몸통으로서 자애 명상이 필요하다라고 이제 설명을 합니다. 제일 먼저 집중 명상을 보면요. 사마타 명상, 그러니까 사마디라고 얘기합니다. 사마디가 그 인도 고대어 빨리어로 사마디라고 합니다. 어, 인도 고대어 빨리어가 왜 얘기가 나오냐면 붓다가 인도 사람이잖아요. 그 고대 붓다가 쓰던 말이 빨리어예요. 그래서 빨리어 원어 그대로 쓴 것이 사마디입니다. 그것을 한자로 옮겨 적은 것이 삼매예요. 우리가 삼매에 빠져든다고 하죠. 마치 프랑스를 불란서라고 쓰고 유럽을 구라파라고 쓰듯이 사마디를 삼매라고 한자로 표현한 것뿐입니다. 사마타 같은 뜻이에요. 그래서 사마다는 이 어원이 to be quiet랍니다. 조용하게 그쳐져 있는 상태를 얘기하는 거고, 한자로는 그칠 지자를 쓰죠. 해로운 법이 그친 상태, 내려놓은 상태, 정자, 선정에 들었다의 정자, 어, 다 같은 삼매를 뜻하는 단어입니다. 사마타 명상은 이제 집중 명상인데 그 집중의 대상을 무엇을 하느냐, 호흡을 한다거나, 아, 이은하 코치님이 하고 계시는 백팔 배를 한다거나, 어떤 그, 어, 선불교에서 얘기하는 화두에 한다거나, 옴마니 반메옴 같은 진언을 한다거나, 이런 집중 명상입니다. 그래서 사마타 명상은 오감과 생각을 멈추어서, 그칠지 멈추어서 삼매, 집중을 닦는 수행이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고요. 그래서 저는 이미지로 그 돋보기를 생각해 봤어요. 그래서 돋보기를 어, 잘 초점을 맞춰가지고 빛을 하나로 모으는, 집중하는 그런 것이 바로 사마타 명상, 집중 명상이지 않을까라고 생각해 봤습니다. 근데 이 재밌는 건요, 사마타 명상을 할 때 가장 먼저 배우는 것이 대부분은 호흡 명상입니다. 호흡 명상을 빨리어로 표현하면 아나빠나 사띠라고 합니다. 사띠는 이제 알아차림이죠. 그래서 아나빠나 사띠라고 해서 호흡 명상을 이제 가르칩니다. 많은 분들이 호흡 명상을 가장 기본적으로 해보셨을 텐데, 그럼 왜 우리는 호흡에 맨 처음에 집중하는 명상을 했을까를 생각을 해보면 호흡은 누구나 합니다. 살아있는 사람이라면 누구나 다 호흡을 합니다. 그래서 호흡 명상은 누구나 다 할 수 있다는 거죠. 그 두 번째는 눈을 감고 명상을 많이 하지 않습니까? 그 눈을 감은 상태에서 유일하게 쉽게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눈을 감으시면 아무것도 안 보이죠? 가만히 있으면 어떤 감각도 잘 일어나기 쉽지 않아요. 심장 느껴보려고 해보시면 심장도 알아차리기 쉽지 않습니다. 심장 뛰는 것보다 호흡 알아차리는 게 더 쉽습니다. 그래서 호흡의 명상을 제일 먼저 하는 거예요. 그리고 호흡은 의식과 무의식을 오갑니다. 의식과 무의식을 오간다는 뜻은 뭐냐면 의식, 의식적으로 호흡 멈출 수 있어요. 뭐 삼십 초, 일 분, 삼 분 멈출 수 있겠죠. 하지만 그 시간이 지나면 숨을 쉴 수밖에 없어요. 무의식적으로. 그래서 의식과 무의식을 둘 다 건드립니다. 그런데 명상을 할 때 가장 좋은 시간이 언제입니까? 라는 질문을 답을 보면은 일 번이 어, 기상 후라고 합니다. 두 번째가 어, 취침 전이라고 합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 명상을 할 때 가장 좋은 것은 무의식을 건드릴 때가 가장 좋다고 그래요. 그러면 우리가 깨어있는 상태에서 무의식에 가장 근접한, 근접해 있는 상태가 기상전, 취침, 아, 기상 후, 그 다음에 취침 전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때 무의식을 가장 많이 건드리기 때문에 명상의 효과도 가장 좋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집중 명상을 할 때는 이런 갈망과 혐오, 탐진치와 관계없는 것을 집중의 대상이라고 하라고 합니다. 왜냐하면 그 김정호 교수님이 계속 얘기하고 있는 것처럼 집중 명상 자체가 욕구와 생각을 내려놓는 거잖아요. 그래서 탐진치를 내려놔야 된다는 거죠. 그런데 이 호흡은 어느 누구도 더 갈망하거나 호흡을 싫어하는 혐오를 하는 게 없습니다. 탐진치와 무관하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호흡에 집중하는 거고요. 그리고 호흡은 내 감정을 알아차릴 수가 있어요. 내 호흡이 빨라졌을 때, 아, 내가 지금 긴장하고 있구나. 내가 지금 말을 빨리 하고 있겠네. 이런 것. 내가 호흡이 천천히 했을 때, 아, 내가 지금 마음이 평안하구나. 이런 호흡을 통해서 마음 상태를 알 수가 있어요. 또 이러한 다양한 이유로 호흡에 집중하고 있는 거죠. 두 번째로 통찰 명상을 보면 어, 위빠사나죠. 이 위빠사나의 이게 비파사나, 비파사나. 그래서 어, 어디 해석을 보면, 어, 번역을 보면 위빠사나 말고 비파사나라고 번역을 하는 것도 있습니다. 근데 발음은 위빠사나인데요. 이 비의 이 어원이 분리하다, 다르다.
뛰어나다, 이런 뜻이 있고요. 빠사나는 지속해서 주시하다. 그냥 주시가 아니고요. 지속해서 주시하는 거예요. 어, 어떤 사물이나 현상을 분리해서 다르게 본다. 또는 뛰어나게 잘 본다. 라는 뜻으로 있는 것이 이 위빠사나의 어원입니다. 이것을 한자로 옮긴 것이 관, 현상을 있는 그대로 관찰하는 의미에서 관, 그리고 지혜를 의미하는 의미에서 해로 표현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위빠사나가 통찰 명상이고요. 이것을 마음챙김 명상이라고 얘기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이 마음챙김 명상은 위빠사나에서 따온 거죠. 그걸 서, 따온 거고, 서구에 간 위빠사나를 이 서양인들이 자기 식에 맞게끔 약간 간추린 것이 이제 마음챙김 명상이고 있기 때문에 저는 마음챙김 명상 이꼴 위빠사나라고 얘기할 수도 있겠지만 제 관점에서는 위빠사나 명상이 조금 더 큰 개념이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걸 이미지로 봤을 때 저는 레이더를 생각했어요. 위빠사나는. 아까 초점을 맞춘, 돋보기에 초점을 맞춘 것이 집중 명상, 사마타 명상이었다면 어, 위빠사나 명상, 통찰 명상은 내 몸, 특히 내 감각, 그리고 내 주위에 있는 것들에 대해서 어떤 일이 좀 벌어지고 있는 건지 온전히 그냥 관찰하고 알아차리는 겁니다. 어, 그래서 레이더처럼 어떤 것들이 일어나고 있는 건지. 그래서 저는 위빠사나를 레이저로 이제 이미지화 해봤고요. 이 위빠사나의 뜻에는 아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단순히 보는 거에 그치지 않고 인사이트, 더 깊이 보는 겁니다. 그래서 insight meditation, 통찰 명상인 거죠. 그리고 오감과 생각을 관찰해서 지혜를 닦는 겁니다. 지혜를 빨리어로 하면 빤냐입니다. 빤냐. 빤냐를 한자로 놓은 게 반야입니다. 반야심경. 그 반야가 아니라 원래는 빤냐입니다. 지혜를 닦는 수행이다라고 보시면 되고, 이거의 위빠사나의 목적은 단순히 관찰하는 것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알아차리는 것에 있다는 것이고요. 그리고 제가 배운 위빠사나는, 전 위빠사나도 딱 한 가지만 있는 줄 알았는데 이번에 고, 공부를 하다 보니까 위빠사나를 수행하는 것도 다양한 방법이 또 있더라고요. 근데 제가 배웠던 위빠사나는 몸에서 일어난 감각에 굉장히 많이 시간을 할애해서 관찰하게 합니다. 그 이유는 마음과 몸이 만나는 교차로라고 보기 때문이죠. 그리고 위빠사나를 할 때 판단하지 않고 어, 나는 그냥 지금 말을 하고 있을 뿐, 어, 지금 앉아 있을 뿐, 지금 바라보고 있을 뿐, 판단하지 않는다는 거고요. 어, 그리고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 위빠사나 자체가 이제 붓다가 발견한 명상법인데, 이전에 사마타 명상까지는 많은, 뭐 힌두교뿐만 아니라 많은 사람들이 다 수행을 해왔던 거래요. 집중 명상, 많은 분들이. 그런데 왜 위빠사나 명상이 중요하고 붓다가 어, 위대한 업적을 세웠냐면, 위빠사나 명상을 해야 불교에서 얘기하는 해탈의 경지를 간다는 거예요. 사마타 명상, 집중 명상만으로는 해탈의 경지를 못 간다고 합니다. 왜? 지혜를 얻지 못하기 때문에. 지혜를 얻는 거는, 지혜를 얻을 수 있는 방법은 위빠사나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 위빠사나 명상을 어, 발견한 어, 붓다가 엄청난 일을 했다라고 이제 어, 평가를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어, 이 위빠사나 명상 자체는 어, 제삼자적인 관점에서 어, 메타 인지로서 어, 나의 모습을 보는, 아까 교수님 말씀하셨던 것처럼 어, 드론의 모습으로서 어, 아바타인 내 몸뚱아리를 어, 지켜보는 것, 어, 이것이 바로 이제 위빠사나이겠습니다. 세 번째는 자애 명상입니다. 자애 명상에서 그 메따라는 말이 나옵니다. 메따가 빨리어로 메따입니다. 메따가 자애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자애 명상이라고 하는데, 사심 없는 사랑과 선의, 깨끗한 마음의 자질 중에 하나라고 하고요. 자애 명상 말고 자비 명상, 연민 명상, 많은 용어들이 있습니다. 어, 근데 자애 명상은 엄밀히 말하면, 엄밀히 말하면 어, 자비 명상은 자애 명상과 연민 명상으로 구성되어 있는 것입니다. 어, 자애 명상은 우리가 그 김정호 교수님이 책에서 본 것처럼 어, 건평행성 있지 않았습니까? 어, 따뜻한 마음으로 긍정적인, 어, 행복하기를, 이런 긍정적인 용어죠. 긍정적인 단어가 나오는 거죠. 그게 자애 명상이고요. 연민 명상은 불쌍히 여기는 마음으로 그 상대방이 어떤 고통 속에 있을 때 고통에서 벗어나기를 라는 것이 연민 명상입니다. 이 두 가지가 다 합쳐진 것이 자비 명상입니다. 어, 그런데 저는 지금 그냥 편하게 이걸 다 합친 음, 의미로서 그냥 자애 명상을 쓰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혹시라도 굳이 구별을 하고 싶으시다면은 자애 명상, 연명상 합쳤을 때 자비 명상을 이해하시면 되고요. 근데 많은 분들은 그냥 자비 명상과 자애 명상을 구분하지 않고 쓴다. 아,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명상 수행을 갔을 때 그 선생님이 있어요. 남자 선생님 한 분, 여자 선생님, 지도 선생님이 계신데, 그 선생님들이 그 수행하기 전에, 그 수행자들이 수행하기 전에 그분들이 메따 명상을 하신대요. 그분들이 자애 명상을 통해서 그 에너지와 기운들을 그 명상홀에 좀 찰 수 있도록 그렇게 하신다고 하더라고요. 마치 우리가 코칭을 하기 전에 고객을 생각하면서 이런 자애 명상을 한 것과 같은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정리해서 보면요. 사마타에서는 지, 위빠사나에서는 관, 그치다, 관찰하다, 지관이고요. 사마타에서 정, 위빠사나에서 해, 정해입니다. 그 지관쌍수, 정해쌍수. 정해쌍수 많이 배우셨잖아요. 그게 여기서 나온 말입니다. 사마타와 위빠사나를 같이 닦아야 된다. 그래서 정해쌍수가 나온 겁니다. 그리고 집중명상, 통찰명상, 그리고 오감과 생각을 멈춰서 집중하는 것, 오감과 생각을 관찰해서 지혜를 닦는 것. 이렇게 이해하시면 사마타와 위빠사나를 개괄적으로 이해하실 수 있는 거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세 가지 사마타, 위빠사나, 자애명상, 집중명상, 통찰명상, 자애명상 이렇게 세 가지 관점으로 이해하시면 됐고요. 그래서 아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집중명상과 통찰명상이 함께 이루어져야 되고 여기에 자애명상이 이루어졌을 때 완전해질 수 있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